성도들의 교과 공부를 응원합니다. 강남하늘교회 교과방송입니다.
네, 교과방 교수를 새로 맡으신 엄지영 집사님, 강남하늘교회 교과방송이 보다 알찬 내용으로 우리 엄지영 집사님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오늘도 우리 퇴근하고 오신 오구성 선생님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보통 이제 애들이 학교 끝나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네, 그럼요.
근데 이렇게 자세히 들여다보면 선생님들이 학교 끝나는 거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아, 그럼요.
<laughs>
그렇게 좋아하는 퇴근 시간에 제가 여기로 다시 출근을 한 느낌입니다, 지금.
네. 그런가요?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이게 오늘 투자 이렇게 뜨시는 우리 선생님, 월급은 못 주지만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네, 우리 퇴근을 좋아하시는 인간적인 우리 오구성 선생님, 오늘 공부할 내용이 무엇인가요?
<laughs> 오늘의 공부할 내용은 십일조가 끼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11조가 끼치는 영향 참 궁금한데요. 일요일 소지에 보니까 11조가 이 선교 자금으로 쓰이는군요.
네, 지난주 목사님께서 7과에서 하신 말씀이 생각나는데, 그 느헤미야 시대 부흥과 개혁을 통하여 십일조가 드려짐으로써 성전 봉사가 회복됐다, 이런 말씀을 하셨던 기억이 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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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거기에 교훈에 보면은 정직한 십일조는 진실한 부흥과 개혁의 반응이자 결과였다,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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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저는 이제 대학교 때부턴가 이 십일조가 너무 옛날 제도인데 지금 잘못 적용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없어져야 되는 건데 교회가 돈을 받는다, 이런 얘기를 많이 전해 들었어요.
네, 네, 그렇죠. 네, 맞아요. 그런 얘기 많이 하죠. 네,
그래서 사실 그런 건가?
네,
아, 그렇게 안 배웠는데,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이번 교과 공부를 계속 진행하면서 없어져야 되는 게 아니다.
네, 네,
그걸 이렇게 없애는 게 개혁이 아닌데, 예, 잘 드려야 되는 거죠.
그렇죠. 진정한 개혁은 오히려 이게 11조가 잘 드려지고 온전하게 드려진 게 진정한 개혁, 이거 부흥이군요.
네. 그래서 교과 공부를 통해서 저는 이번에 잘 드리는 게 진정한 개혁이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네, 네. 아, 참 지난주에 제가 더 공부 잘했네요.
네. 근데 지난주 내용이 어렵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laughs> 계속 봤는데, 예.
<laughs> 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제가 그 생각을 했어요.
네. 네.
그 느헤미야의 그 부흥 개혁 이전, 지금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요즘 사는 곳에 거기 나오는 성경절에 보면 내가 또 알아본 즉 레위 사람들의 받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직무를 행하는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각각 그 전리로 도망하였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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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그러니까 먹고 살기 힘드니까 도망갔다는 건데, 제가 요새 참 안타깝지만 그런 이야기를 많이 전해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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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목회자의 길을 걸고 싶어하던 제 친구들이나 제 후배들이 목사님이 못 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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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래서 졸업을 해서 그럼 어떻게 했더니 그냥 돈을 벌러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성경절을 보면서 지금 모습이랑 너무, 너무 비슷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도 또 한편으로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결해 나갈 수 있나. 근데 바로 성경절이 계속 이어지더라고요.
네,
다음 성경절에 쭉 보면은 내가 모든 민장을 꾸짖어 이르기를 하나님의 전이 어찌하여 버림바 되었느냐 하고 곧 레위 사람을 불러 모아 다시 그 처소에 세웠더니 이에 온 유다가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가져다가 곳간에 드림으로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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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회복되는구만요.
그러니까 네, 그래서 십일조가 여기서 나오면서 십일조를 잘 드림으로써 선교 자금 활용되고 이 모습이 회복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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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시대랑 정말 비슷한 것 같은데 지금 시대에도 어떻게 보면 정직한 십일조가 드려짐으로써 복음 사업을 잘 이룰 수 있게 되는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네, 네. 하여간 바라기는 진정한 부흥과 개혁이 다시 일어나서 느헤미야 시대에 그 회복된 성전의 모습처럼 우리 하나님의 사업에 일하고자 하는 사람이 자금의 부족 때문에 그 일의 길이 막히는 이런 일이 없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좀 갖게 되니까 이 십일조가 또 귀하다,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네요.
네. 네, 저도 간절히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그런 일이 좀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화요일 소지네요. 보니까 십일조를 통한 축복이 나오는데요.
네, 축복. 네.
퇴근을 좋아하시는 <laughs> 인간적인 오근석 선생님, 집에 가시면 도대체 뭐 하시나요?
<laughs> 예.
우리 예, 쉬시는군요.
집에 가면 쉬어야죠. 예, 열심히 일한 당신 쉬어라.
예, 쉬어라. 네, 그렇군요.
<laughs>
근데 이 왕들의 기준이 되었던 이 다윗 왕은 조금 달랐던 것 같아요. 보니까 이제 이 다윗이 그 이제 법궤를 자기가 살던 성읍으로 옮긴 다음에 막 그 옮기는 과정에 기쁘니까 막 동시동시 춤을 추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옮기고 나서 이렇게 하지요. 우리 사무엘하 6장 18절 19절 보시면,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모든 백성 곧 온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떡 한 덩이씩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여기 보니까 뭐 떡 너무 기쁘니까 떡도 주고 고기도 주고 뭐 이렇게 건포도도 주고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네.
그런데 그 전에 한 것이 있는데 바로 뭐 하냐 하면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이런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와, 이 굉장히 이 축복을 잘 하는 그러한 다윗이구나, 이런 것을 이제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이 법궤를 옮기고 이제 막 이렇게 축복하고 떡 나누고 그러니까 굉장히 피곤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백성들이 돌아간 것처럼 이 왕도 이제 집으로 돌아왔는데 다윗이 뭐 돌아가면 좀 쉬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쉬어야죠 이제.
예, 아니면 뭐 좀 자야 될 것 같은데 이 다윗이 돌아온 목적이 틀린 거예요.
네.
바로 이어지는 사무엘하 6장 20절의 말씀을 한번 좀 보시죠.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돌아오매.
저기 깜짝 놀랐어요. 다윗의 퇴근의 이유는 달랐던 거예요.
네. 네.
보니까 왜 돌아왔냐 하면 가족에게 축복하러 돌아오매. 정말 제가 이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참 많은 걸 느꼈습니다.
네.
이 사람 백성을 뭐 떡 주고 뭐 이런 거 이전에 축복하길 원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것보다 자기 가족에게 돌아오는데 자기 가족을 축복하러 돌아오는 거예요.
네.
이걸 보면서 이 다윗의 삶이 정말 참 영광되더라고요. 우리는 보통 축복을 많이 받으면 좋은 줄 아는데 이 다윗은 다른 사람에게 축복을 해주고 또 가족을 축복해주는 얼마나 영광된 인생을 사는지.
축복을 주는, 네. 네.
그래서 저도 이렇게 좀 생각한 게, 나도 이렇게 축복하는 인생을 살아야지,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뭐 음식점 같은 데 가면 이렇게 가게를 위해 축복도 해주고, 또 우리 교우님들의 축복을 빌어주고, 뭐 또 가족들의 축복도 빌어주고, 이렇게 이제 생활했던 적이 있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생활하려고 노력하고 있지요.
네.
그런데 이 십일조가 그렇다는 거예요. 보니까 월요일 교과책 월요일 소지 중간 부분을 좀 읽어주실까요?
네. 십일조 생활을 통하여 우리에게 이중의 복이 임한다.
네.
우리는 복을 받을 뿐 아니라 다른 이들에게 복이 된다.
이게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십일조는 우리가 복을 받는 것뿐 아니라 진짜 큰 축복이 있는데 다른 사람들에게 복이 되게 한다는 거예요. 이 십일조 자금을 통해서 사람을 구원하고, 또 십일조 자금을 통해서 사람을 구제하고, 십일조 자금을 통해서 또 얼마나 많은 일들을 저희가 할 수 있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복이 될 뿐 아니라 또 나에게도 복이 되는 그러한 일이 있는 거죠. 그래서 아, 이거는 참 다윗의 삶이 다른 사람을 복주기에 그가 복을 받은 것 이상으로 영광스럽듯이 11금은 참 영광스러운 제도고 참 복된 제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중의 복이 있는 거예요. 우리도 복을 받고 다른 사람들에게 복을 되는 참 좋은 제도가 아닌가, 복된 제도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저도 교과 공부를 하면서 은혜 받았던 성경 말씀이 있어요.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 복과 관련된 거였는데 베드로전서 3장 8절 9절 말씀이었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네. 예. 아. 네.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신다는 말씀이 저는 참 11조의 이런 의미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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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러니까 우리가 부름받은 이유가 딴 사람들에게 복을 빌어주는, 원수에게도 복을 주고 나쁜 사람에게도 복을 빌어주고 또 뭐 욕하는 사람에게도 같이 욕하는 거 아니라 복을 빌어주는, 아, 이제 영광된 삶을 우리가 살게 되네요.
복을, 예. 네. 네, 성경 말씀 그대로 참 쉽지 않을 수 있지만 나를 욕하는 사람을 위해서도 복을 빌어줄 때 나도 복을 받지만 그 사람도 복을 받는 이런 말씀을 새길 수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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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그러니까 그 사람 욕해야 뭐 남는 게 없는 건데 그 사람에게 복을 빌어줄 때 복을 이어받게 된다.
네.
이야, 우리도 복을 받는 거군요.
네.
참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축복을 해줄 때 우리에게도 복이 넘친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11조를 통해 가지고 아마 그렇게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것은 다른 사람에게 복이 되는 거니까 그런 아마 복을 나눠주는 삶은 틀림없이 많은 복을 누리게 된다.
네.
이런 확신을 저희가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한마디로 11조는 누이 좋고 매부 좋은 제도네요. 보니까.
네. 도랑치고 가재 잡는 제도죠. <laughs>
<laughs> 뭐 꿩 먹고 알 먹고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이런 말 하면 안 되지 않나요?
네.
일타 쌍피.
<laughs> 그렇죠.
<laughs>
네. 하여간 11조를 통해서 나도 복될 뿐 아니라 또 남을 복되게 함으로 더욱 복된 인생 우리가 사는 귀한 역사 우리 가운데 일으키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화요일 소지 보니까 11조의 목적이 또 나오네요. 보니까.
네, 11조의 목적.
네.
디모데전서 성경 말씀이 있는데 5장 18절 말씀입니다.
네. 네.
성경에 일렀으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네. 네. 네.
밭에서 일하는 소가 밭에서 나는 거를 먹어도 된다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또 그렇게 일하는 사역자가 그 삯을 받는 것도 마땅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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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목사님 마땅하다고 <laughs> 네, 말씀하고 계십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11조는 주의 농원에서 일하는 사역자들의 임금으로 이렇게 쓰이게 된다. 이 얘기를 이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 얘기를 바울이 했다는 것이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 바울의 삶을 보면서 참 그분이 감동이 있는 게, 그분이 정말 누구보다 큰 사역을 하셨지만 또 대단한 사역을 하셨지만 이 월급을 정규적으로 받기보다는 그냥 장막을 짓고 하면서 자급 사역을 하셨잖아요.
아, 네.
그래서 제가 이게 자급 사역을 하시는 바울 선생님의 모습을 보면서 이게 월급을 받을 때마다 좀 부담감이 <laughs> 있는 거예요.
네.
이게 받아도 되나? 바울 선생님은 안 받았는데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
근데 바울 선생님이 그의 아들, 믿음의 아들이고 또 그의 충직한 제자 디모데에게 뭐라고 오늘 그랬냐 그러면, 야, 이게 소도 밭에서 사는 거 먹지 않냐?
네.
일꾼이 그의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해. 그러면서 정말 임금을 받는 사역자의 그 마음, 아들의 마음, 그 믿음의 아들의 마음을 가볍게 해주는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저의 마음의 부담도 좀 덜게 되는 그러한 교과 공부입니다.
네.
<laughs> 예.
어떻게 보면 바울 선생님이 병 주고 약 주신 것 같은 느낌인데요.
예, 뭐 그렇죠.
<laughs> 네.
우리 바울 선생님 참 좋으신 분입니다.
네.
<laughs> 뭐 참 최고의 표준, 고상한 표준을 주기도 하시지만 또 우리가 어떻게 복음이 효율적으로 전할 수 있는지 정말 전념해서 사역에 더 전념하라는 그런 귀한 권면도 같이 주시기에 참 감사한 마음이 있습니다.
네. 네.
수요일 소지는 이 창고가 나오네요. 보니까 11조가 뭐 창고 같은 이제 기능이 또 있다는 거군요.
네. 네, 하나님께서는 11조를 지정한 장소로 가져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신명기에 있는 성경절 말씀 12장 5절 6절 말씀에 보면은 전체 다 읽지 않고 그 계실 곳으로 찾아가서, 찾아 나아가서라는 말과 너희는 그리로 가져다가 드리고 이런 말이 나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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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11금을 11조와 여러 기타 건물을 그리로 가져가서 드리라, 이런 얘기가 나오는군요.
네, 어느 장소를 정해 놓으신 거죠?
네, 그래서 우리 제7일 안식교회도 그런 장소가 있는 것 같아요. 저희는 교회에다 이제 드리죠.
네,
그러면 모든 11조 자금이 이제 합회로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화폐로 가고요. 네.
그러면 합회 재무실에서 이제 목사님들에게 월급을 쫙 주십니다. 근데 저희 교회 목사님들이 많은 월급을 받지는 않으십니다. 그러나 많은 월급을 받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좀 월급 받을 때 좀 자랑스러운 것이 좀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재림교회 자랑스러운 유산이 있을진데 일요일교회 같은 데 보면 뭐 큰 교회 목사님도 월급이 뭐 대단하다 하잖아요.
네, 또 다 다르다고 이렇게 많다 그러고.
예, 근데 어떤 데는 뭐 굉장히 많이 받으시고 어떤 분은 또 진짜 월급이 안 돼가지고 또 뭐 투잡을 뛰시고 막 이런 것들도 많이 보고 개척교회 목사님들은 그렇다고 하는데 저희는 큰 교회 목사님이나 작은 교회 목사님이나 월급이 똑같은 거예요.
네. 네. 아, 똑같나요?
예, 뭐 서울에서 목회하나 춘천에서 목회하나 <laughs> 똑같습니다.
네.
또 유명한 목사님이시나 뭐 저처럼 뭐 안 유명한 목사나 똑같이 받는 거예요.
음. 음. 네. 안 유명하나?
월급이.
네.
네. <laughs> 그래서 굳이 유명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았어요.
<laughs>
또 굳이 큰 교회 맡김은 해야겠지만 굳이 뭐 월급 많이 주나 뭐 이런 얘기를 할 때도 있습니다.
네.
그런데 저희 교회 정말 십일조 제도와 또 그것을 이렇게 목사님들에게 주는 것은 참으로 아주 모범적이고 또 성경적이기도 하며 참 이 시대가 지향하는 이 시대에서도 어떻게 보면 최고의 가치라고 할 수 있을 만큼 그렇게 아주 좀 자랑스러운 그러한 십일조의 분배 또 월급 제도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 교회 목사님들이 이렇게 크진 않지만 또 큰 교회 목사님 많이 가질 수도 있는 건데 그걸 기꺼이 양보해서 작은 교회 목사님하고 같이 나누는 이러한 모습을 볼 때 참 자랑스럽고 참 뿌듯한 마음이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또 저희가 좀 자랑스러운 것 중에 하나는 이 월급을 받을 때 저희가 이제 목회 처음 나왔는데 세금을 떼는 거예요.
네.
그때는 뭐 목회자가 세금 내라 이런 얘기 지금처럼 많지 않았던데요.
그죠. 예.
그때는 또 세금을 떼는 게 이상한 게 저희가 이제 고용보험 같은 거나 뭐 이런 이제 그런 거를 좀 뭐 산재보험이나 이런 거 들려 그랬더니 보험회사에서 그러는 거예요.
음. 음.
아, 목사님들이 노동자도 아닌데 무슨 보험을 드시냐고 안 받아주겠다고 뭐 그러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린 노동자가 아닌 거죠. 그런 근로자가 아닌 거죠. 그런데 근로소득세를 내는 거예요.
음.
뭐 제가 목회 나오기 전부터 예전부터 그 근로자가 아니라 가지고 혜택을 못 받는데 보험도 못 듣는데 근로소득세를 내니까 야, 이걸 왜 이렇게 해야 돼?
네. 예전부터. 음.
뭐 이런 생각을 이제 들 때가 있었잖아요. 근데 요즘 그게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야, 왜 세금을 안 내가지고 이렇게 욕을 먹는지 모르겠어요.
네. 지금 정말 사회적으로 종교인 과세 굉장히 큰 화두인데 저희 교회를 잘 모르시고 다 얘기하시는 거였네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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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 교회를 먼저 보셨어야 되는데.
그렇죠. 저희 그런 얘기가 나오기 전부터 수십 년 전부터 이거 세금을 또박또박 이렇게 내고 계신 우리 선배 목사님들의 모습을 보면서 왜 그렇게 했는지 이해는 안 되지만 지금 볼 때 참 훌륭하신 목사님들이시고 정말 재정적으로는 우리 교회 목사님들이 어느 목사님보다 깨끗하고 좀 올곧고 또 모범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네. 네. 세금도 그런데 월급의 차이가 안 나신다.
네,
사실 저는 잘 몰랐는데 정말 존경스러운 부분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네, 네. 그렇죠.
예, 자랑하셔도 될 것 같은
<laughs> 저희 교회에서 나오는 십일금을 제가 다 이렇게 정말 월급으로 받으면 얼마나 참.
정말 예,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지 않으시니까 자랑하실 만하다.
<laughs> 네.
<laughs>
정말 저희보다 더 큰 교회 목사님들도 기꺼이 그것들을 똑같이 양보하시는 모습, 또 그것 성도들이 그렇게 하시는 모습 보면서 참 감동을 많이 받습니다. 네, 이제 목요일 소지 살피게 되겠네요, 그렇죠?
네, 목요일 소지는 11조와 믿음으로 얻는 구원이라는 제목입니다.
네, 그렇군요.
목사님, 11조 내야 구원 받습니까?
네, 네, 참 <laughs> 질문을 가급적 하나 좀 말아주세요. <laughs> 좀 아는 게 있어야지 뭐. 근데 다행히 이 질문에 대한 답은 교과책에 있네요.
네.
보니까 이게 교과책 중반을 좀 읽어주시면,
네. 11조 생활은 우리가 창조받은 대로 그리스도인으로서 당연히 실천해야 할 다른 선행과 마찬가지로 우리를 구원하는 행위가 될 수 없다.
네, 네. 아, 분명히 하고 있네요.
네.
11조 생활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지는 않는다는 거죠.
네.
그렇게 그 행위로는 구원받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교훈의 말씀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 11조는 구원을 이루기 위한 우리의 공로가 될 수 없다. 그것은 단지 은혜에 대한 우리의 믿음의 순종을 나타내는 가시적 표현일 뿐이다.
아, 그러니까 11금은 의무가 아니라는 거죠.
네.
이것은 우리가 정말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그 은혜에 대한 감사와 또 자발적 순종이 기초되는 것, 이것이 바로 11조의 정신임을 교과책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네.
그래서 11금 내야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구원받는 사람으로서 감사와 또 자발적인 순종의 마음으로 이것을 기꺼이 드린다.
네.
이렇게 우리는 생각하고 또 교과도 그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우리 박선재 PD님께서 끝날 시간 다 됐다고 말씀하시네요.
네.
오늘 말씀 좀 정리해 주실까요?
<laughs> 네, 오늘은 11조의 파급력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네, 어떤 것으로 이제 11금이 좀 쓰이나요?
예, 11조는 선교 자금으로 쓰이고, 제가 이번에 제일 좋았던, 드리는 사람은 자신에게도 복이 되고 다른 사람에게도 복이 된다는 말씀도 배웠었고요.
아, 그렇군요. 네, 네, 네. 그렇죠. 아,
목사님들의 사역에 전념하실 수 있는 재원이 되고, 또 우리의 11조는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장소, 우리는 특별히 합회해서 이렇게 모이는 것도 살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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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지막으로 11조는 구원을 이루는 수단이 아니기 때문에 감사와 자발적으로 드려야 함을 마지막으로 공부했습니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오늘 퇴근 이후에도 이렇게 쌩쌩한 모습으로 <laughs> 함께 해주신 우리 오근석 선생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아, 성도들의 교과 공부를 응원하는 강남하늘교회 교과방송. 그러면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